많은 사랑을 받으며 지구돌이라는 수식어를 갖게 된 그룹 틴탑이 일본에서 첫 단독 콘서트를 가졌습니다.
와이스타 STAR NEWS 시청자 여러분, 하나 둘 셋.
안녕하세요, 틴탑입니다.
팬들의 엄청난 함성과 함께 등장한 틴탑. 틴탑의 칼같이 맞춘 군무는 일본에서도 여전하죠. 삼 일이라는 짧은 기간 동안 오사카와 나고야 그리고 도쿄에서 일본 팬들과 만난 틴탑은 각 지역별로 팬들의 특징을 꼽아보기도 했는데요.
네, 오사카 팬 여러분들은 귀엽고요. 나고야 팬 여러분들은 청순하고, 네, 이제 도쿄 팬 여러분들은 어떨지 모르겠네요.
섹시할 것 같아요.
아, 섹시할 것 같네요, 아마.
팬들 잘 챙기기로 유명한 틴탑 멤버들. 한국에 있는 팬들에게 잊지 않고 메시지를 전했습니다.
네, 저희 세 번째 미니 앨범 아티스트 타이틀곡 To You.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멋있게 활동할 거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저희 틴탑 계속 열심히 할 테니까 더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더 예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와이스타 STAR NEWS 시청자 여러분, 지금까지 틴탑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하루가 다르게 성장 중인 틴탑은 최근 데뷔 이 주년을 맞기도 했는데요. 한국과 일본을 넘어 우주돌이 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.